강남중은 이제 춘계, 서울 춘계 우승팀이고, 자, 오 분 있다 시작한다고 합니다. 오 분 있다. 아, 이제 만들었어요. 확실해요. 지금 만들었어요. 설명이 필요 없는 선수, 최재영 선수. 사이드고요. 홍전이고요. 일 번 타자 최재영. 또 스트라이크입니다. 최재영 제 삼 구 쳤습니다. 스윙 삼진. 이 번 타자 김지우. 이 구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센터 피안타. 그렇죠. 자, 나이스 백 김지우. 삼 번 타자 최재호. 최재호. 제가 제일 이뻐하는 선수입니다. 최재호. 쳤습니다. 파, 페어입니다. 페어, 페어, 페어. 세이프죠. 자, 리버스, 리버스 더블 플레이를 당할 뻔했어요. 사 번 타자 손민서. 투아웃 주자 이 루입니다. 쳤습니다. 일 루 세이프입니다. 오, 공 빠졌어요. 홈 들어와야죠. 그렇죠. 자, 한 점 뽑아냅니다. 인정 원베이스. 실책했기 때문에 오 번 타자 배정훈. 쳤습니다. 발라. 센터. 나이스 백. 센터 프라이. 이현석 선수. 은섭 이제 삼 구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오 구 쳤습니다. 김상우 라이트. 그렇죠. 라이트에 김상우 있습니다. 이 번 타자입니다. 백넘버 구 번. 초구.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이 구 스윙. 그렇죠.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나이스 이현석. 쳤습니다. 숏. 재영이 일 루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최재영. 자, 수비가, 수비가 깔끔합니다. 강명리틀 출신이고요. 설명이 필요 없는 선수입니다. 구 번트 됐습니다. 그렇죠. 잘 됐어요. 일 루. 칠 번 타자 김상우. 사 번 나왔습니다. 네, 삼 구 파울. 아, 타이밍 맞. 쳤습니다. 파울. 아, 조금 늦어요. 칠 구 원래 그렇죠. 나갑니다. 자, 공 여덟, 팔 번 타자 이현진. 자, 원아웃 주자 일 루. 무조건 가야죠. 자, 상우 뜁니다. 남아요, 남아요. 이 루에서 기다렸습니다. 오, 상우 뜁니다. 삼루 나이스 김상우. 놀랬어요. 나이스입니다. 어, 현진 데드볼입니다. 데드볼이죠. 아, 바람도 많이 불고. 스퀴즈입니다. 아, 쓰리번트 아웃. 투아웃 이, 삼 루 최재영. 삼 구 쳤습니다. 어, 라이트 라이트. 와, 거의 펜스 앞에 파울. 구 나이스 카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파울, 그렇죠. 쳤습니다. 파울. 십이 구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나이스 백. 나이스 백 최재영. 그렇죠. 재영이가 해줍니다. 아, 와, 이걸 아웃을 주네. 이엠알 이은섭 선수. 좋습니다. 세컨. 천천히. 그렇죠. 일로. 그렇죠. 좋습니다. 센터. 어서. 좋습니다. 아, 빨리 가야죠. 빨리, 천천히, 천천히, 빨리 가야죠. 그렇죠. 나이스. 쓰리아웃. 제호, 오구. 좋습니다. 오, 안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제호도 세레모니가 바뀌었어요. 보겠습니다. 민서, 번트 됐습니다. 잘 됐어요. 그렇죠. 성모가 나옵니다. 일사 주자 말로. 스퀴즈입니다. 번트 됐습니다. 그쵸? 됐고, 일루. 아, 홈에서 죽었어요.
번트. 아우, 잘 됐어요. 일 루. 그렇죠. 구 번 타자 김다원. 일 사 주자 이 루입니다. 김상우. 김상우 삼 루 뜁니다. 김상우 삼 루. 아, 나이스입니다. 아, 삼 루 도루를 잡습니다. 들어와야죠. 홈 들어와야죠. 아, 세이프입니다. 일 루. 아, 일 루는 아웃이에요. 오 구. 잡습니다. 안타입니다. 나이스 배치죠. 그렇죠. 작년 좋습니다. 그렇죠. 사이드 언더보다는 약간 높은. 자, 우리 코치님, 노코치님 지도하에 우리 선수들, 투수들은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작년부터 봤을 때 좋습니다. 쉽죠? 좋습니다. 일 잡아야죠. 좋습니다. 센터. 삼 루 봐야죠. 삼 루 봐야죠. 일 사 주자 일 삼 루가 됩니다. 아, 또 안타를 맞았어요. 수중입니다. 연속 삼 안타를 맞습니다. 관역이 제오 구. 아, 볼넷입니다. 천천히 해서 말로 일 사 말로 십사 번. 민서가 나가 있고요. 아, 저거 버린다. 누가 나오나요? 지영이가 나옵니다. 지영이. 좋습니다. 어우, 빠뜨렸어요. 어우, 싹쓸입니다. 삼진! 나이스. 한손 돌렸습니다. 나이스 피처 체제. 어우, 데드볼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아, 안타입니다. 홈 봐야죠, 홈 봐야죠, 홈 봐야죠, 홈 봐야죠, 홈 봐야죠. 그렇죠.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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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잡았어요. 그렇죠. 잡았어요. 달려와, 달려와, 달려와서 홈 잡아줘. 달려와서, 그렇죠. 나이스 아웃이죠. 아웃, 나이스입니다. 아, 나이스입니다. 제오 이 구 쳤습니다. 민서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라이트 앞에 안타. 손민서 서드를 보고 있고요. 서드를 보고 있고요. 쳤습니다. 아, 빠집니다. 레프트 앞에 안타. 안타. 번트 됐습니다. 완전 잘 됐죠? 일루 세이프입니다. 삼루 살았어요. 왜 그랬죠? 그야말로 김상 초구 쳤습니다. 아, 제이 구 스퀴즈 됐습니다. 나이스. 오, 김상우. 아, 나이스 김상우. 자, 뛰면 될 것 같아요. 어, delayed 스크린, delayed. 삼루를 살렸어요. 아, 뭐, 여보, 볼 뺐어요. 그렇죠. 들어와야죠. 그렇죠. 한 점 그냥 또 냅니다. 나이스. 자, 기욱이는 이제 형이 야구 선수고요. 쳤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안타입니다. 번트 됐습니다. 오, 잘 됐어요. 기, 뛰어야죠. 이 선수도 굉장히 잘 던지는 선수예요. 쟤는 굉장히 겸손해져야 됩니다. 그렇죠. 벌레. 자, 일, 이루. 갈랐죠? 나이스. 다 들어, 다 들어와야죠. 그렇죠?
가방 좀 앞으로 빼라. 들어.